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로 함께해요. 신분증을 위조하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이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법적 근거. 우리나라에서는 신분증 위조가 엄중한 범죄로 분류되어 있어요. 신분증을 위조하면 형법 제231조에 따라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답니다. 법적인 제재가 엄격하게 이루어지는 만큼 이에 대한 인식도 중요하겠죠. 신분증 위조의 유형. 신분증 위조는 여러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타인의 신분증을 도난하거나 본인의 신분증 정보를 변경하는 것도 모두 위조로 간주되며 각각의 경우에 따라 처벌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어요. 위조 방지 기술의 발달. 지금은 다양한 위조 방지 기술이 발달하면서 신분증을 위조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홀로그램이나 바코드 등의 기술이 적용되어 위조를 막고 있는 상황이에요. 신분증 위조의 심각성. 신분증을 위조하면 다양한 범죄의 문턱이 열립니다. 이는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신분증 위조는 결코 가볍게 여겨질 수 없는 범죄입니다. 예방과 처벌 강화의 필요성. 신분증 위조를 방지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예방과 처벌이 더 강화되어야 해요. 정부와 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위조 방지 기술을 개발하고 법적 제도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무리. 여러분, 오늘은 신분증을 위조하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위조 행위는 매우 심각한 범죄로 분류되기 때문에 절대로 가볍게 여기면 안 돼요. 여러분도 주변에서 이러한 행위를 보게 된다면 적극적으로 신고해 주시길 바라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